하나는 어? 항상 꼴찌를 해야 된다니까.
목지훈.
신일고 투수 목지훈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목지, 목시네.
축하드립니다.
하, 하나로 됐어?
할아버지 야구 잘하세요?
아, 와, 대박이네.
네, 그때 이제 실제로 야구를 대단하신 분이라고 막 얘기 많이 듣고 해가지고 와, 지금 엄청난 사람이랑 하고 있는 거구나.
와, 프로 입단했어? 와, 야, 씨, 이거, 이거 광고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기억나세요, 감독님?
그때 한번 뭐 그 후에는 못 봤어.
아, 그 친구가 내일 프로야구 드래프트에 나옵니다.
와, 대단하구나.
예, 신일고 에이스로 성장해가지고요.
왜? 내가 감독가 있으면 내가 뽑았을 텐데.
<laughs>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거 촬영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촬영 끝나고 나서 이제 지훈이를 가리키면서 이 아이는 야구를 해도 되겠다.
그분이 저렇게 말할 정도면 시켜야겠다 해가지고 엄마가 이제 저보다도 욕심이 더 생기셔가지고 막 잘하면 저보다 더 좋아하시고
아, 이 프로 입단할 정도면 진짜 재능이 있네.
움직임을 보니까 어, 야구해도 되겠다 했다구나. 야구를 해. 그 친구가 그렇게 성장했구나 싶고 어른들의 말 하나하나가 그렇게 겁이 나네.
와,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대박이네. 아니, 두산, 아, 엔씨로 갔어.
이어서 에스.
좋은 팀 갔네. 하나만 아니면 돼.
어, 나도 보고 싶다고.
어?
그렇잖아. 뭐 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 그러니까 너무나 반갑고 너무 신기하네. 십이월 달에도 한번 봐야지 무조건.
그 감독님 말씀 믿고 붙잡고 힘든 거 다 극복하면서 운동시켰다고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당연히 잊으셨을 줄 알았고요. 근데 또 기억하고 있다고 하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이게 프로까지 올 수 있게 됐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야, 재능 있어. 신일고 에이스?
할아버지 야구 잘하세요?
와, 이거 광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야, 저거 광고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고맙습니다.
야,
아, 야구하고 싶다.
나도요.
할아버지 야구 잘하세요?
조금.
아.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밑에.
예.